여보세요?
야!
야,
왜?
뭐하냐?
나 지금 해병대 보고 있다.
어?
네, 해병대거든.
그게 뭐야?
해병대. 대한민국 해병대.
그걸 어떻게 봐?
보여줄까?
그 뭐 영상 보는 거야?
어, 보고 싶어?
아니, 괜찮아.
왜 보고 싶다고 해.
그게 무슨 영상인데?
해병대 의장대.
그걸 뭐하러 보고 있냐?
멋있으니까.
너 해병대 들어가려고?
나 해병대인데?
뻥치고 있네.
나 지금 군인인데?
에이, 아니잖아.
나 지금 군인 맞아, 지금.
국무신조 외워봐.
해병의 금지야. 해병대는 복무신조 없어.
아, 복무신조구나. 미안해. 내가 빡대가리라서 몰라.
그지? 복무신조는 육군이야, 육군.
왜 해병대는 그런 거 없어?
해병대는 이제 그걸 가지고 해병의 금지라고 얘기해. 해병의 금지.
아, 한 번만 들려주면 안 돼?
해병의 금지?
해병의 금지? 어, 신기하다.
해병의 금지. 나는 이제 또 그 유격, 어?
아, 여기 있네. 와, 이런 거 되게 멋있던데. 해봐.
아, 이거 별로 안 멋있어.
왜?
이게 뭐가 멋있냐. 레펠 보고 할 때 멋있지.
야, 너 이런 거 잘 못하지?
너 다 할 줄 알지. 이건 멋이 있는 게 아니야.
나 TV에서 보니까 존나 멋있게 하던데.
해병의 긍지. 나는 국가전략 기동부대 일원으로서 선봉군임을 자랑한다.
야, 아니지.
맞는데?
나는 국가전략기동부대 일원으로서 선봉그림을 자랑한다. 하나, 나는 찬란한 해병 전신을 이어가는 무적 해병이다. 둘, 나는 불가능을 모르는 전천후 해병이다. 셋, 나는 국민에게 신뢰받는 전례 해병이다. 넷, 나는 책임을 완수하는 충성스러운 해병이다. 다섯, 나는 한 번 해병이면 영원한 해병이다.
이렇게 해야지.
너 그 셋이랑 넷이랑 바뀌었어.
아니야, 이거 맞아.
넷이 국민에게 승리하는 그 바뀌었네.
나도 좆도 모르잖아, 너.
너 3이랑 4, 4랑 바뀌었어.
야, 아무튼 너보다 내가 존나 잘해. 맞지?
너 몇 기냐, 너?
넌 몇 기냐?
나 부사관인데?
나 육군인데?
좆도 모르는 새끼가 부사관이 씨 희마리기가 없어. 희마리기가 이 새끼가.